오늘 짜릿한 역전승에 또 기여한 이 선수 개인 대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아시아리그 통산 오백 포인트 달성한 김상욱 선수입니다. 승리와 어, 기록 달성까지 일단 먼저 축하의 말씀드리고요. 네, 오늘 경기 좀 오래오래 기억에 남을 역전승이 될 것 같아요. 어떠셨습니까?
아무래도 시즌 초반인데 선수들이 또 이제 상훈이랑 총민 같은 경우에 또 이제 새로운 도전하러 떠나고 가기 전에 좋은 경기를 하고 싶었는데 조금 팬들이 원하는 만큼의 다득점이 나오는 경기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힘들게 역전승을 해서 다들 마무리를 잘하고 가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
네. 네, 오늘 좀 역전승 어떤 부분에 기인하셨다고 생각하세요? 어떤 힘이 있었을까요?
아무래도 이피 끝나고 저희가 그런 상황에서도 저희가 아직 작년에 챔피언의 그런 mentality도 가지고 있고 저희는 이기는 방법을 알고 있기 때문에 선수들 다 같이 조급해하지 않고 침착하게 했던 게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김상욱 선수가 어제 통산 사백 경기 달성이 됐고 오늘 이제 오백 포인트의 대기록이 달성됐습니다. 이 개인 기록에 대한 소감도 여쭤보고 싶어요.
어, 일단은 이렇게까지 제가 오래 선수 생활을 할지도 몰랐고 이런 포인트를 할지도 몰랐던 루키 시절이 있었는데 이제 제가 어느덧 이렇게 돼서 이런 기록도 나오는 동안 이제 저를 많이 지도해 주셨던 감독님, 코치님, 그리고 같이 뛰었던 선수들, 형들, 동생들 같이 막 고맙고요.
네.
한 명 한 명 이름을 말할 수는 없지만 다들 제가 많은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꼭 만나면 감사하다고 인사를 꼭 전해드려야 할 것 같아요.
네. 네. 통합 삼 연패에 도전하는 에이치엘 안양의 올 시즌인데요. 이제 아이스벅스 그리츠 지난 시즌보다 좀 한층 강해진 느낌을 받았거든요. 어, 시즌 초반이긴 한데 상대해본 좀 느낌은 어떠셨어요?
아무래도 다른 팀들도 다 이제 새로운 감독님이나 코치님들 오시면서 조금씩 변화가 있고요. 저희도 이제 선수들이 떠나면서 또 새로운 변화가 있겠지만 저희는 저희만의 스타일로 한다면 충분히 마지막에 가서 웃을 수 있고 저희가 또 자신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열심히 한다면 나중에 웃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신상훈, 이총민 선수가 다 떠납니다. <laughs> 지금 양쪽에 두 선수가 다 사라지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좀 궁금하거든요. 김상욱 선수 좀 어떤 계획, 구상이 좀 있으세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laughs> 계획하는 게 아니고 그 부분은 뭐 감독님이나 코치님들이 계획을 하시는 거고 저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맞춰서 따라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뭐 물론 그 두 선수도 훌륭한 선수들이지만 저희 팀에 또 다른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그 선수도 충분히 좋은 선수들이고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그 선수들이랑 같이 또 즐겁게 해서 재밌게 한다면 충분히 또 시너지 효과가 날 것 같아요.
네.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 에이치엘 안양이 시즌 첫 원정길에 오릅니다. 레드이글스 홋카이도 또 중요한 라이벌전이 남아있는데 거기에 대한 좀 각오 한 말씀 팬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레드이글스랑 경기를 한다고 하면 일본 팀들도 그렇고 저희도 조금 더 경쟁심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서 저희가 그냥 하는 게 아니고 가서 꼭 육 점을 따와서 올 때 꼭 웃으면서 들어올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오늘 축하드리고요.
네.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에이치엘 안양 김상욱 선수였습니다.